그 다름이 아니라 그 제가 이번 주가 아니지, 그 다음 주 금요일 날, 아, 다음 주, 아, 이거 또 부끄럽네. 그 다음 주 금요일 날 공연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 약간 문의사항이라 해야 되나? 네, 문의사항 그 약간 궁금하신 것들 막 말씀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짧, 짧게 커서 켜서 이렇게 네, 그냥 말씀 조금 드리려고. 네, 그렇습니다. 네, 공연, 공연이 이십오 일입니다. 네, 이십오 일이고요. 이십오 일 날, 아, 네, 막 그런, 아, 반갑습니다. 그, 이십오 일 날에, 어, 잠시만요. 어디 있지? 네, 공연합니다. 봄호랑. 알고 계셨나요, 혹시? 뭐 월클입니까, 형님. <laughs> 아, 이거 진짜 할 때마다 부끄럽네. 네, 여튼 약간 취지는 뭔가 이제 방송이 끝나고, 방송이 끝나고 그 좀 작게나마라도 보답하고 싶어서 제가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장소는 이태원 펫사운즈고요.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일곱 시에 합니다. 그리고 네, 입장료는 없고요. 입장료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자리마다 페이박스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설명이 그 공연을 다 관람하시고 거기에 뭐 돈을 내고 아니면 그 밑에 있는 계좌번호로 뭐 돈을 보내는, 네, 뭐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입장료 없는 대신 음료 한 잔씩. 미성년자는 못 가나요. 네, 그 미성년자 분들은 아마 와서 그 주류가 안 드시고요. 밥이라던가, 아, 그 피자라던가, 그리고 이제 오렌지 주스였나? 네, 제 기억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몇 명 들어갈 수 있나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꽤 많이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한 분은 음, 그 뭐였냐, 음, 자리, 자리가 뭐 늦게 가면 없으면 어떨 것 같냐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솔직히 저도 한 이 년 만에 공연이라 뭐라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서, 제가 어떻게 원래 평소에 친하던 사장님이랑 이제 연락이 닿아서 그렇게 공연을 하게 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네, 공연을 합니다. 네, 공연을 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약 안 하고 오셔도 될, 잠시만요. 저, 저도 이거를 몰라서 제가 지금 급하게 켰는데, 이게 페, 잘은 모르겠네요. 예약이 가능한지는. 아, 네. 아이는 못 가나요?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있지 않을까요? 분명? 네, 그럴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였지? 네, 뭐 많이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저 입장에선 되게 감사한 입장이라서 아마 네, 그럴 것 같아요. 인터넷에 범호랑 치면 안 나와요. 네. <laughs> 그냥 제가 이제 사장님하고 연락이 개인적으로 닿아서 그냥 이제 공연 한번 하면 어떠냐 이제 기념하는 식으로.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나이 많아서 눈, 저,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혼자 가면 너무 외롭겠죠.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시간은 일곱 시에 스타트해서 한 시간 세시긴 한데, 근데 넉넉히 하려 합니다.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 그리고 이제 공연은 다 자, 거의 자작곡들로만 합니다. 다 자작곡들인 것 같긴 해요. 몇 시까지가, 네, 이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그럴 거예요, 아마. 학생이라 금요일에 가기 어려워요. 공연 최대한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뭐가 안 들린다는 거죠? 장소가 이제 펫사운즈 이태원의 경리단길에 있는, 아마 지하철 타시고 오시는 분들은 녹사평역에 내려서 그 길 가이드가 다 있거든요. 네, 맞아요. 펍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점이라 좀 가까운 거리에서 대화하면서 뭔가 좀 저도 이제 좀 뭔가 배워야 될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이제 조금 오픈 마이크 형식으로. 아, 라이브가 잘 안 들리나요? 안 들려요? 이러면 들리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마 네, 펍이라서 음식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사투리 안 쓸 수 있나요? <laughs> 아마 되게 재밌을 거예요. 아닌가? 뭐 준비하면서 열심히 하긴 해요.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모르죠. <laughs> 부를지. 네, 그래서 결론은 네, 이제 짧게 추려서 말씀하면 저 좋아, 저조차고 그리고 이제 더 음, 일단 처음입니다. 제 자작곡을 이제 라이브 때 부른다는 게 네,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라이브에서 진짜 자작곡들로만 노래를 한다라는 게 아마 처음입니다. 아니다. 아마가 아니라 진짜 처음이네요. <laughs> 그래서 좀 조금은 요즘 되게 무거운 분위기잖아요. 공연장에서도 말도 잘 못하고 말도 잘 못하고 그리고 이제 음, 박수로만 대화가 가능하고 그래서 펍이라는 곳 자체는 일단은 뭐 아무래도 주류도 그리고 음식도 판매하는 곳이다 보니까 조그마한 얘기는 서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싶어서. 자작곡 사클에서 들을 수 있나요? 있었던 걸로 기억하나? 뭐 아마 그럴 거예요. 시, 네, 심하게 떨리시겠네요. 뭔가 좀 떨리는 것 같긴 하고요. <laughs> 주걱은 아니지. 아, 옷 이거 원래 있던 거.
지난번 라방 때 불렀던? 뭐 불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공연할 때만 좀, 와, 진짜 용기 내서 말하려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 진짜로. 음원 발매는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평일이기도 하고 또 시간도 일곱 시라 못 오시는 분들도 꽤 많겠지만 최대한 어떻게든 다른 방법, 다른 이런저런 그런 것들로 제가 최대한 보답하는, 네, 노력하겠습니다. 그, 저도 알아요. 지방 사람이라, 저도 지방 사람이라 막 진짜 그거 알거든요. 되게. 하... 미성년자는 오시면 이제 음주는 불가하시고요. 그리고 검사도 다 하실 거고 음료수만 아니면 피자 이런 것들로. 그리고 아마 많이 오실 거라는, 따로 금액이 없어요. 그냥 이제 어 흔히 말해 내고 싶은 만큼 <laughs> 안 내셔도 상관없고요. 범호랑이 밴드명인가요? 아, 맞아. 제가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원래 밴드를 같이 하던 이제 친구분들이 있으니까 그 친구들은 이제 사정상 지금 군대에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밴드에서 쓴 곡이라도, 그리고 이제 저 혼자 방구석에서 쓴 곡들을 이번에는 제 친구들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공연 이름을 정하자라고 말이 나왔는데 어쩌다가 제가 범씨니까 범호랑이라는 <laughs> 이름이 나와서 범호랑이라는 이름이 나와서 그래서 이제 네, 소리가 안 들리나요? 이거 포스터도 사장님이 직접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 질문이 다 있구나. 핑크색 좋아하세요? 아, 네, 아닙니다. 자갈님은 언제 군대 가요? 어, 그러게요. 네, 그렇게 작게 이제 직접 얼굴 마주 보면서 대화하고 싶고, 뭐 말은 잘 못하지만 잘 하고 싶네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아, 저 왜 이렇게 많지? 아, 피자만 따로 배달 안 되고요. <laughs> 혈액형 O형입니다. 엠비티아이 저번에 뭐라 했더라? I, 아이엔티피 고요. 저 스물세 살이라 아직 군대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공익 판정을 받아서 아직은 생각이 많이 없습니다. 더 큰 데서 나중에 다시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경주에서도 공연? 하고 싶지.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공연하실 때 폰으로 라이브도 켜달라고요? 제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될진 고민해볼게요. 대구에서는 공연 아직 계획 없습니다. 네, 또 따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 뭐 질문 보내기 있던데 그거 있나요 혹시? 그거 보내주세요. 제가 지금 열 시 전까지 제가 딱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수능 화이팅이에요. 아유. 저지 정보? 이거 빈티지 샵에서 샀을 것, 샀는 것 같아요. 십일월 말에? 십일월 말? 어, 나도 좋다. 되게. 뭐 되게 좋네요. 십일월 말. 네, 이제 따로 궁금, 어, 있네. 잠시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공연 많은 기대, 아, 예, 보답할 수 있을, 많은 기대에 보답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열심히 할게요. 그리고 아, 삼촌 한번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람 많아서, 사람 많아서 못 들어가면 어떡하죠? 아, 잘 모르겠네요. 진짜. 아, 많이 오실지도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조용히 하고 싶다라는 취지여서. 네. 선곡의 기준? 다 자작곡입니다. 그냥 전 제가 하고 싶은 드레스 코드. 드레스 코드. 제, 이거 비밀인데. 비밀이, 제 최애, 최애 옷들만 입고 할까 생각 중입니다. 기겁하실 수도 있어요. 네.
아마 좀 신나는 곡들도 있긴 하지만 뭔가 좀, 좀 슬픈? 좀 울컥한? 뭐 그런 곡들이 되게 많아서. 좌석이 얼마나 돼요? 잘 모르겠네요. 음. 일단 바 스툴에도 되게 많이 있었고, 그리고 테이블에도 되게 많았고요. 일단 애초에 사장님하고도 말씀을 계속 나눠서. 네. 관객 드레스 코드요? 어둡게 입고 올까요? <laughs> 보배야 시끄럽다. <laughs> 아, 최요 날 것 같아요. 일렉 들고 오시나요? 네, 뭐든 다 들고 해보겠습니다. 어, 더한 질문 없으면 제가 여기서 그만 잠시만요. 한번 더 볼게요. 자작곡 얼터너티브 락인가요? 되게 많은 것 같긴 한데요. 네. 이런저런 장르를 그냥 애초에 어, 공연하는 취지가 그겁니다. 그냥 이제 이 방에 계신 분들도 그리고 이제 보러 오신 모든 분들도 다 제 음악으로 위로해주고 싶고 약간 이런 마음에 하는 거라서. 핑크 잘 어울려. 그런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누나 오세요 해줘요. <laughs> 했네요. 아, 네. 그리고 공연 끝나고 이제 좀 공연 끝나고 사진도 같이 찍고 대화도 조금이나마라도 하고 한 분 한 분 인사 꼭 할게요. 제가 좀 작은 펍이지만. 네. 아, 부끄러운데. 네. 키? 저 신체 검사 받았을 때 칠십육 나왔습니다. 근데 그것보단 조금 더 컸어요. 네. 이거 위치 다 이제 나와 있으니까요. 네. 위치 보고 오시면 됩니다. <laughs> 네. 희수 왔네. 나도 대구에서 하고 싶다. 진짜.
랜선 집들이 한 번만 해달라고요? 적당히 하세요. 비율이 이 대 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진짜 공연 일주일 남았네요. 와, 저도, 나 되게 설렌다, 진짜. 와, 얼마 만에 공연이냐. 진짜 한 이 년 넘은 것 같아요. 되게. 내 친구 잡아서 데리고 오세요. 네. 드레스 코드 없는데? 그냥 <laughs> 마음대로 입고 오시면 안 되나요? <laughs> 아, 저번에 태훈님 인스타 스토리 보면 혹시 무슨 콜라보 준비하고 있네요? 노코멘트 할게요. 코로나 다. 네, 진짜 코로나 조심합시다. 되게. 아, 양성이셨구나. 안 아프시죠? 아프지만 말아야 되는데. 십일월 말 생일이시구나. 저랑 되게 비슷하네요. 네, 이제 더 긴 말 없으, 없으시면 이제 가볼게요. 저 이제 연습도 해야 되고, 네, 이, 이제 그 막간 합주하기 전에 이렇게 잠깐 켜서 소식 꼭 전하고 싶어서 한 거거든요. 나 연예인 아닙니다. 왜 그래? <laughs> 제발. 네, 저기 지엘와이케이아이엠 미리 홍보할게요. 지엘와이케이아이엠 저분 이제 김영광님이란 사람인데 저희 이번에 공연의 드럼을 도와주십니다. 일단은 네, 공연까지 코로나 안 걸리게 집에서 다 같이 존버하고, 네, 항상 조심하시고, 그리고 바쁘신데 막 일정 있으신데 억지로 오시고 그런 건 절대 안, 네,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떻게든 보답해 드릴 테니까. 자신한테 손해가 된다 라는 입장이면 그날에 중요한 일이 있는데 손해를 보고서라도 내 공연을 보러 오겠다. 아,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달마다 라방 킨다 했는데 죄송해요. 약사곡이어가지고 저도 일단 급한 마음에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켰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짧고 굵게 감. 금요일날 봅시다.